자, 그 다음 주 볼게요. 자, 플라토. 아, 플라토. 플라토 나왔어. 아, 그러면 또 철학자 얘기 아니야, 그죠? 자, 플라토는 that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근데 that절 안에 when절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는 브이투라고 할게요. 자, 너가 무언가를 바라볼 때 that strikes you as beautiful. 자, 이렇게 strike이라는 표현을 이럴 땐 생각이 떠오르게 한다. 너에게 아름다운 것으로서 생각 떠오르게 하는 무언가를 네가 바라볼 때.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네가 생각하기에 아름답다는 걸 네가 바라볼 때는 you, 이게 that절의 주어가 되는 거겠죠? 자, you are really just seeing. 너는 정말로 단지 바라보고 있는 것이다. Partial reflection of true beauty. 진정한 아름다움의 부분적인 반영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다. Just as a painting, even a photographer, photograph only capture part of the real thing. 자, just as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음. 자, 그래서 그림이라든가 혹은 심지어 사진도 오직 그 진정한 실제의 것의 어, 부분만을 포착하다. 포착하는 것, 아니 사 번이라고 했구나. 사는 것처럼 일부분만을 바라본다. 어, 누가 철학자 얘기, 철학자 아니랄까봐 굉장히 복잡하게 이야기합니다. 자, true beauty, 진정한 아름다움은, 음, or what Plato calls the form of beauty. 자, call은 여기서 오형식 동사가 되겠죠? 어, 그래서 얘가 목적격 보어예요. 음. 당연히 불완전하니까 what절을 쓴 거지. 플라토가 어, 미의 형태라고 부르는 것. 그게 바로 진정한 아름다움이래. 이것은 has no particular color, shape or size. 특정한 색깔, 모양 혹은 크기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Rather, 오히려 it is blank idea. 그것은 이러한 아이디어입니다. 근데 철학자라는 단어가 나온 순간 여기 뭐 들어갈지는 알겠다. 딱 봐도. 음. 자, 근데 우리는 조금 더 가봅시다. 자, like the number five. 어, 숫자 오처럼. 자, you can make drawings of number five. 어, 너는 숫자 오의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학교 선생님이 자, 오늘의 주제는 오예요. 오. 오에 대해서 그려보세요. 그러면 뭐 자기 멋대로 그리는 거지. 자, 파란색 혹은 빨간색 잉크로 big or small, 크던 작든. But the number five itself is none of those things. 그러나 숫자 오 그 자체는 강조용법으로 쓴 거예요. 강조용법은 명사 뒤에서 쓰일 때. 이것은 그것들의 어떤 것도 아닙니다. None of those things. 그것들의 어떤 것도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 줘야 돼요. 자, it has no physical form. 그것은 어, 어떠한 물리적 형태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자, think of the idea of triangle for example. 예를 들어 삼각형에 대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봐라. 명령문 들어간 거예요. 자, although it has no particular color or size. 그것이 특정한 색깔 혹은 크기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it somehow lies. 그것은 다소간에 이럴 때는 있다. 사람은 눕다라고 하지만 사물은 있다. 자, within each and every triangle you see. That 하나가 또 생략되어 있겠지? 자, 그것은 너가 바라보고 있는 너가 바라보고 있는 각각의 그리고 모든 삼각형 안에 그것은 어떻게든 있다. 어. 삼각 그, 그 자체가 그러니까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어떠한 물건의 형태를 보면 그 안에서 우리가 삼각형을 찾을 수가 있잖아. 그지? 근데 삼각형이라고 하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꼭 검정색의 변이 삼삼삼으로 돼야 된다. 아니, 삼삼삼으로 만들 수가 없겠구나. 어, 삼, 사, 오 이렇게 만들어져야 된다. 이런 규칙이라는 건 없잖아. 그러니까 뭐 우리가 볼- 바라보는 형태에서 삼각형을 다 찾아볼 수도 있잖아. 그죠? 있기만 하면. 자, Plato thought the same was true of beauty. 플라토는 생각했습니다. That 하나 또 생략돼 있겠죠? That절이라고. 그 똑같은 것이 사실이라고. 아름다움에 대해서도. The form of beauty. 아까 the form of beauty가 뭐였어? 진정한 아름다움이었죠. 플라토가 불렀던. 자, 다소간 어떻게든 자 있습니다. 존재합니다. Within each and every beautiful thing you see. 네가 바라보는 각각의 그리고 모든 그 아름다운 것 안에 이 진정한 아름다움이 어, 있습니다. 근데 부분적으로. 음. 자, 그럼 답은 뭐겠어요? 아까 여기서 보면은 no particular color, 어, 그 다음에 part of the real thing, 진정한 것에, 그 다음에 no physical form, 음, 물리적. 그러니까 답이 일 번이 돼야지. 추상적인. 그리고 이거는 풀, 철학자 나오는 순간 추상적인이라는 말이 나올 것 같다. 그죠? 어. 자, 그래서 물리적 형태를 갖고 있지 않은 거를 추상적인 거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기까지.